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빌립보서를 묵상하면서 계속 드는 마음은 사도 바울의 유일한 목적은 오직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이며 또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누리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 많은 생각들로 복잡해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염려와 또 근심으로 가득 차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늘 여유 있고 또 기뻐하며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러한 단순하면서도 성숙한 신앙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3장 전반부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복음적인 그러한 유익과 또 소망을 강조했다면 이제 12절부터는 마라톤과 같은 신앙의 여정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미완성 상태를 솔직히 인정하면서도 또 부활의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갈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도 현실적인 그러한 한계는 우리가 인정해야 하지만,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목표를 향한 경주에 집중하라는 그러한 도전을 우리 가운데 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이 영적인 달리기의 노하우와 또 원칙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절 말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목표에 아직 도달하지 못했음을 솔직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이룬 바가 없고 다만 그리스도에게 잡힌 그 줄을 따라 내가 달려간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완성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잡히는 그러한 삶, 즉 은혜의 출발점에 다시 서야 할 줄 믿습니다. 13절 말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바울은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그가 바라는 것은 앞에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주시는 목표를 향해 달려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나 또 성취에 발목을 잡혀서는 안 되고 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현재로 또 매일 주신 그 하루하루를 승리하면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14절 말씀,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해 달려간다라고 선언합니다. 그 부르심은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위로부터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나의 목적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의 그런 종말적인 그러한 부르심을 삶의 목표로 삼아야 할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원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죠. 또 세상이 제시하는 그것을 달성하고 성취하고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우리는 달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영원하게 인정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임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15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이 기준으로 서로를 분별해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미완성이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따라 꾸준히 우리가 성실하게 걸어가는 것을 권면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떠한 유아적인 그러한 신앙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이 길에서 우리가 벗어나게 된다면 또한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하여 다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 순종하며 한 걸음씩 따라갈 때 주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말씀 119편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 당시의 등과 빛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밝은 전기로 내는 그러한 빛이 아니죠. 그러니까 등불, 작은 등불, 촛불 같은 그런 등불로 그 발 앞에 한 2, 3m 정도의 반경만을 비출 수 있는 그러한 빛을 의지해서 어두운 밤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순간순간 내 발의 등으로, 내 길의 빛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결국 목적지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한 걸음 한 걸음 말씀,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등으로 빛으로 말씀하실 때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따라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곳에 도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16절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한 길을 걸으면서 이미 믿음의 선배들이 또 잘 닦아놓은 것을 함께 따르자라는 그러한 권면의 말씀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즉 믿음의 선배들이 간 길을 멈추지 말고 끝까지 따르는 것이 바로 또 신앙의 공동체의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사도 바울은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목표를 향해 가고자 하는 성도들을 눈여겨보고 또 그들에게도 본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의 대를 이어서 이루어 오셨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교만함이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우리는 당당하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도전은 또 스스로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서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선포인 것입니다. 자신의 삶에 어떠한 부족함이나 더러움이나 흠이 있다면 나를 따르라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더욱 그러하겠죠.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신데 나의 삶이 온전하지 못한데 어떻게 나를 따르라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러한 고백들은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과 또 당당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주님 앞에 그렇게 당당하게 또 흠없이 날마다 거룩함과 순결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8절 19절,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사도 바울은 많은 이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가 되어서 세상과 육체를 벗어나지 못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고방식은 땅의 것, 또 음란과 부패, 또 배교로 향하며 또 결국 끝이 비참한 그러한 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세상 성품과 또 죄된 그런 문화의 유혹을 경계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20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는 그러한 선언으로 이어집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세상에 임시 거주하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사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이러한 정체성이 우리의 삶의 방식과 우리의 가치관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면서 또 이 땅에 썩어질 것을 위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을 꿈꾸며 또 하늘에 심는 것을 또 삶으로 표현하며 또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신앙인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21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한 육체를 또 영광 중에 부활의 몸으로 변화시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강력한 또 능력과 권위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이러한 믿음이 또 이 경주를 끝까지 승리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타락은 전인적인 그러한 타락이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역시 전인적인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낮은 몸도 주님 오시는 그때에 우리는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혼은 또 우리 가운데 매일매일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발을 비추시고 우리 가운데 등으로 빛으로 역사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며 따라갈 때 우리는 혼의 구원을 이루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몇 가지 가르침을 주는데, 첫 번째는 아직은 우리가 완성되지 못한 그러한 미완의 상태이지만 은혜에 붙잡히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따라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또한 동역자와 함께 전진하는 것이 신앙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귀한 동역자가 되어 주어야 하고 또 기도의 또 중보자가 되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우리의 정체성과 소망은 하늘 시민권에 있고 또 부활의 몸으로 변화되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정확하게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썩어져 갈 것들 가운데 우리 마음을 빼앗기고 또 그것을 위해 투자하고 그것을 위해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가운데 그것들을 바라보고 꿈꾸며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직 완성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목적과 소망으로 충만하여 끝까지 완주하는 영적인 승리하는 마라토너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빌립보서 3장 말씀을 통하여서 아직은 우리가 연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끝까지 승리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을 주시고 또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함께 붙여주셔서 함께 끝까지 격려하며 완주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정체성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시민권이 우리의 정체성이며 또 우리의 낮은 몸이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끝까지 소망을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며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순간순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